대전에서 목조 건축물로는 유일한 국가지정 유형문화재 보물 이백구 호 동춘당입니다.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된 이유는 첫째, 삼백여 년 전에 지어진 호서지방을 대표하는 별당 건축이라는 점과 둘째, 이 건물을 세운 동춘당 송준길 선생의 뛰어난 학문과 행적 때문입니다. 건물 처마 아래에 동춘당이라고 쓴 편액이 걸려 있습니다. 이는 천육백칠십팔 년 함께 공부한 우암 송시열 선생이 쓴 글씨로 뜻은 만물이 생동하는 봄과 같이 항상 살아 움직인다는 내용입니다. 건축물에서 한 칸이라 함은 일반적으로 기둥과 기둥 사이를 말하는데 동춘당은 서남향으로 배치돼 있고 앞면 세 칸, 옆면 두 칸인 여섯 칸 크기며 구조는 간결하고 규모도 작습니다. 건물 아래 부분인 기단은 같은 시기에 다른 별당 건물과 달리 잡석을 이용해 한 줄로 낮게 쌓았는데 조선시대 별당 건물은 대부분 주인의 사회적 지위와 기단 높이가 상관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볼 때 동춘당 경우 낮은 기단을 사용한 것은 서민과 가까이 하려는 송준길 선생의 숨겨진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기둥을 받치는 초석은 사각 솟음 초석입니다. 초석을 높게 마련한 것은 기둥 뿌리 부분이 썩는 것을 적게 하자는 의미가 있어 집주인의 내핍과 절약 정신을 엿볼 수 있습니다. 북쪽 반침 아래 난방을 위한 부엌은 부뚜막이 없이 아궁이를 만들었는데 이것은 별당 건축의 미관을 해치지 않기 위한 배려로 보며 굴뚝은 벽 옆에 구멍만 내서 거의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이는 선생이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려는 생각과 절제된 생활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둥은 다른 별당 건물이 공공관아 건물에 사용하는 둥근 기둥인 원주이나 동춘당은 민간주택에서 주로 사용한 네모 기둥인 방주를 사용했습니다. 기둥의 높이는 기둥폭의 열 배쯤 됩니다. 이 시기에 많은 별당들이 입공집인데 비해 동춘당은 간결한 민도리집 기본형을 사용하고 있어 이 또한 집주인의 소박하고 근사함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붕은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 여덟 팔자를 닮은 팔짝 지붕이며 서까래가 하나만 보이는 호처마입니다. 아름다운 선을 이루고 있는 용마루 곡선 깊이는 뒷산 높이나 위치와 상관관계를 맺고 있어 산이 높으면 곡선도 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처마선은 버선코처럼 올라갔는데 이것도 우리나라 건물이 자연과 함께 조화를 이루도록 한 보기이며 추녀 끝에 기와를 매단 것은 추녀 끝이 썩지 않게 하기 위한 지혜입니다. 대청의 창호는 방쪽을 제외하고 창호지를 바르는 부분은 가느다란 문살로 만든 띠살문으로 돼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왼쪽 한 칸의 온돌방 창호는 가운데 설주가 있는 영쌍창 띠살문이며 모양을 내기 위해 문 아래에 머름대를 대고 그 아래 작은 기둥인 머름동자가 받치고 있습니다. 머름이 있으면 출입하는 문이 아니라 창이 되므로 창의 기능과 함께 멋을 내는 것이 우리나라 건축 특징이기도 합니다. 대청 남쪽 창호는 사분합 들어 열개문으로 아래쪽 삼분의 일은 얇은 판자로 국로를 만들어 비가 뿌려 문이 훼손되는 것을 줄였으며 위쪽 삼분의 이는 띠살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동쪽 창호는 남쪽 창호와 같은 사분합 들어 열개문이지만 남쪽 창호보다 크기가 작으며 띠살문 부분을 줄이고 골판으로 만든 국널 부분을 넓혀 문의 보존성을 높였습니다.
북쪽 창호는 각 칸에 영쌍창 띠살 열개문이며 문 아래쪽의 머름대를 여의동자와 머름동자가 각각 받치고 있어 미관을 돋구었습니다. 머름이 있으면 출입을 위한 문이 아닌데도 댓돌이 있는 것은 미관상 건물과 문의 균형과 조화를 위한 표현입니다. 건물의 서쪽 벽은 두 칸 모두 한쪽씩 살창 열개문을 달았습니다. 문은 중앙기둥인 댕주를 중심으로 열 수 있게 하여 벽 전체를 보면 벽면과 창문이 조화를 이루고 같은 요소를 반복되게 하여 면 비례와 통일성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으며 기능은 출입문이 아닌 환기나 채광을 위함입니다. 이처럼 북쪽을 제외한 대청의 창호는 전체가 들어 열개문입니다. 이것은 문을 열었을 때 인간과 자연이 일체화하려는 집주인의 강한 자연주의 사상이 깃들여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실내 배치는 평면으로 보아 서쪽 두 칸은 온돌방이고 동쪽 네 칸은 대청으로 되어 있는 여섯 칸 집으로 온돌방과 대청 사이에는 여섯 쪽으로 만들어진 육 분합 들어 열개문을 만들었습니다. 문 아래쪽을 들어서 들쇠에 걸면 여름에는 온돌과 마루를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 겨울에는 보온을 위해 양쪽으로 붙여진 맹장지로 된 문을 달아 온돌방과 대청을 분리했습니다. 그리고 출입은 한쪽 문에 여다지 지게문을 달아 사용하였으며 아랫목 쪽으로 숫살대 짜임에 조그만 들창을 만들었는데 이와 같이 문 속에 문을 단 것은 두 가지 바닥 구조를 가장 효과 있게 사용하기 위한 지혜의 산물입니다. 온돌방 북편 위쪽 벽에 책이나 문구 등을 넣을 수 있는 받침을 내어 붙였으며 그 아래쪽 밖에는 부엌이 있습니다. 동쪽 네 칸을 대청으로 배치한 것은 주로 여름철을 위한 구조며 짧고 넓은 마루노를 끼워 만든 우물마루로 돼 있습니다. 집의 구조는 두리가 다섯 개인 오량집입니다. 내부 공간을 넓게 쓰기 위해 크고 육중한 대들보를 사용했으며 보아지는 대들보를 보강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기둥과 대들보 사이의 연결 부분의 미관을 돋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대들보 위에 서까래를 받는 중심도리는 대들보와 결합되어 있습니다. 천장의 많은 부분은 서까래와 대들보가 그대로 노출되는 연등 천장이며 합각 아래쪽에는 우물 천장입니다. 서까래가 교차되는 종도리는 판대공으로 받쳤는데 건물 안으로 들어오면 이 부분에 시선이 멈추는 것이므로 파련문을 조각하여 달라진 멋을 나타냈고 추녀를 중심으로 밖을 향한 부채살 서까래도 미간을 고려했습니다. 당기는 그 건물의 사연을 기록하여 대개 건물 내부에 걸어놓는데 동춘 당기는 대동법의 시행을 적극 주장한 조익의 글로 내용은 인을 구하는 데 있다. 이것은 모든 착함의 근본이란 철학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동춘당 담 옆으로 들어서면 송준길 선생이 사시던 옛집이 있는데 대전지방 유형문화재 삼 호 지정 표석과 안내문이 있습니다. 옛집 입구에는 가마나 초혼의 출입을 위한 솟을 대문이 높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랑채 앞마당에는 텃밭이 있는데 이 여유 공간을 일구며 자연의 심성을 헤아렸을 송준길 선생 재치가 묻어있는 듯해서 좋습니다. 앞쪽에 있는 사랑채는 앞면 여섯 칸, 일자형 평면으로 지붕은 호초마 팔짝 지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랑채는 자연석 한 줄 쌓기 낮은 기단 위에 네모진 방형 주춧돌을 놓고 그 위에 방형 기둥을 세웠으며 집안 화평을 기원하는 내용의 주련을 달았습니다. 기둥 위는 네모진 납도리를 사용하여 결합한 간단한 민도리 구조인데 이 사랑채를 통해서도 송준길 선생이 유학자로서 근검하고 절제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랑채와 안채 사이에 있는 낮은 담은 돌을 네모지게 잘라 높고 낮은 요초를 맞춘 사괴석 담장인 내외담으로 이 담은 사랑채를 중심으로 생활하는 남성과 안채 중심의 여성 생활을 서로가 존중해 준 것으로 보이며 넓지 않는 크기의 앞마당이 있습니다.
안채는 앞면 여섯 칸, 옆면 다섯 칸, 디귿자형 건물로 기둥을 받치는 초석은 자연석으로 한 단 쌓은 낮은 기단 위에 앞쪽에는 네모뿔 모양 주초석을 사용하여 미간을 돋구었고 뒤쪽에는 가공하지 않은 자연석 그대로인 덤봉 주초석을 혼합해 놓았습니다. 네모진 방형 기둥은 안정감을 갖게 하기 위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가늘게 한 민홀림 기둥을 세웠으며 기둥 위에 목재를 연결하는 가구는 공포가 없는 납도리 민도리집 계통으로 간결하게 꾸몄습니다. 대청은 국널 부분이 좁은 사문 앞 들어 열개문이며 문 위에는 고정된 교창이 있습니다. 지붕은 팔짝 지붕을 기본으로 하여 추녀쪽 석가래가 부채살이 퍼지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안채 동쪽에 있는 작은 문을 나서면 별묘와 가묘 두 사당이 있습니다. 별묘라 불리는 사당에는 송준길 선생의 학덕을 숭상하고 살아생전의 공덕을 기리기 위하여 나라에서 영구히 제사 지낼 수 있도록 허락한 곳이며 송준길 선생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 오른쪽 앞으로 사대조 신위를 모셔 제사 지내는 사당으로 가묘가 있습니다. 지붕은 옆면에 날개가 없는 호처마 맞배 지붕입니다. 동춘당과 송준길 선생 옛집은 그 당시 선생이 학계나 정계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의 성품답게 소박하고 단아한 건축 양식으로 조선시대 십칠 세기 우리 지방 별당 건축의 표본이 되어 보물 이백구 호로 지정하고 국가에서 관리 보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생은 밭을 고르는 쇠스랑을 유사시의 무기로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색깔이 다른 이불 호청으로 군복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등 북벌 계획을 준비했으며 예학의 대가로서 절제와 중용을 통하여 국가와 사회에 대한 기여가 높았기 때문에 죽은 후에 문정으로 시호가 내려졌고 학자로서 최고 영예인 문묘에 배향됐습니다. 우리는 동춘당의 문화적 가치를 알고 그 주인인 송준길 선생의 일생을 통하여 절제와 중용의 미덕을 배워 새로운 가치관을 세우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